안녕하세요. 사도행전 2024의 권성찬 선교사입니다. 이번 주는 빌립보를 떠나서 데살로니가로 간 바울 일행, 그리고 그 후에 베레아에서 일어난 일들을 묵상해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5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바울 일행은 빌립보에서 큰 고난을 겪고 데살로니가로 내려왔는데 복음이 전해지자 데살로니가에서도 이를 시기하여 바울과 그 일행을 해하려는 사람들이 일어납니다. 바울을 대신하여 야손이라는 사람이 잡혀가고 위험을 감지한 형제들이 바울과 그 일행을 베레아로 보내게 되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다른 곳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앞으로 그것에 세워질 믿음의 공동체에게 보여준 것은, 아니 보여주었다기보다는 더 정확히 말해서 그들이 바울에게서 본 것은 그가 당하는 고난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이미 직전에 빌립보에서 당한 고난을 알았고 다시 자신들이 살고 있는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이 처한 위험을 목도했습니다. 바울은 나중에 고린도에 내려가서 머물 때 데살로니가 공동체에게 서신을 보내게 되는데 데살로니가 공동체를 위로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데살로니가 공동체도 고난을 받았고 고난받으신 주님과 고난받은 바울을 본받은 사람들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새롭게 세워진 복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지키고 실천한다는 것은 곧 당시 상황에서 세상으로부터 핍박과 환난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으로부터 내려온 것이고 바울 스스로가 경험한 것이며 모든 복음의 공동체들이 경험한 것이었습니다. 그런 고난의 시기에 그들은 바울이 앞서 보여준 것을 기억하면서 동일하게 고난을 당하고 견뎌낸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그들에게 보낼 때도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모범을 보이고 지속적인 관계를 통해 고난 중에도 그들이 바른 복음에 서도록 힘을 다하는 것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공동체를 비롯한 여러 공동체들을 섬기는 방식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울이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진작에 말했다면 감옥에 가지 않을 수도 있었지만 그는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고난을 다 받고 정리가 된 후에 그것을 내밀었습니다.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주님도 그것을 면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 능력을 개인을 위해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복음이 우리 사회와 선교 현장에서 힘을 잃었다면 그것은 아마 고난이 없는 왜곡된 복음을 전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혹은 비록 말로는 고난의 복음을 말하지만 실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복음과 함께 수반되는 고난을 당하려 하지 않고 이것저것 자신의 권리를 다 사용하는 데 원인이 있을 것입니다. 이 시대에 복음이 한쪽 구석으로 밀려나지 않고 온 사회를 변화시키는 복음이 되려면 자신의 자리에서 고난이 수반된 복음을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늘어나야 가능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례한 기독교처럼 굴면서 핍박받는다고 말하는 것으로 오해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손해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것을 포함한 복음을 증거하자는 얘기이지 자신의 무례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그리고 바르게 복음이 복음되도록 살아내기 위해 손해와 고난을 감수하면서 복음의 가치를 드러낸다면 오늘 세상도 복음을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바른 복음을 살아내고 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바른 복음을 살아낼 용기를 주시옵소서. 비록 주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세상에서 손해를 당하고 고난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나라를 위해 묵묵히 인내하며 오히려 주님이 증거됨으로 기뻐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전하려는 복음이 우리의 말로는 혹 부족할지라도 우리가 살아내는 복음의 진정성으로 인해서 이웃들이 그리고 세상이 주목하며 호기심을 가지고 복음으로 끌려 들어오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또한 세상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